자, 안녕하세요. 오늘 중학교 1학년 쓰기책 같이 수업해 보도록 해요.
와.
문장의 형식 관련된 거였죠. 1형식과 2형식 문장에서부터 시작하고 있는데요. 문 좀 닫아줘요. 자, 1형식, 2형식 문장에서부터 시작인데 아이들 미리 집중. 미리 공지 드린 대로 두 문장씩 해석하고 총 10문장, 문장의 형식 이거 시험 본다 그랬지?
네.
시험 볼 겁니다. 오케이?
네.
응, 시작해보죠. 자, 1형식은 어떤 거였어요, 얘들아? 주어 더하기?
동사.
동사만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집중. 여기 나온 대로 장소, 방법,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구가 들어오면 문장 성분이 아니니까 괄호 쳐서 빼야 돼요 라는 걸 기억하는 거죠?
네.
봐봐, the snow melts. 눈이 뭐해요?
녹는다.
녹는다죠. Matilda가 swims, 수영한다. 잘. 빼시면 되겠죠. 이 형식 보세요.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이루어진 거 맞죠? 기억나요? 주어랑 같을 때 주격, 보어라고 했던 거죠. 필기 빠르게 넣어요. 영화가 아니야. TV 시청 아니라고. 손을 움직여야지. 그 다음에 명사구나 형용사구가 주격 보어 자리에 온다 라고 되어 있죠. 다시 명사, 형용사가 어느 자리에? 주격 보어 자리에 옵니다. 기억나시죠?
네.
Ryan became a soldier. 라이언이 되었다. 동사죠. 라이언이, 은는이가 주어 되었다. 뭐가 되었다?
군인.
옳지. 그럼 라이언이 군인인 거 똑같죠?
네.
그러니까 명사, 주격 보어긴 하고요. 어드리가 아름답습니다. 어드리가 예뻐요. 그죠?
네.
같긴 같은데 유사한 정도라고 했지요. 형용하는 거야, 수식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명사랑은 살짝 느낌이 달라요. 그죠? 그러니까 똑같이 주격 보어 자리이긴 하지만 이 자리는 형용사라는 품사를 쓴 겁니다. 이해됐어요?
네.
Soldier는 군인. 오케이. 아래 보세요. Feel, look, smell, sound, taste. 엄청 엄청 중요한 거. 이건 진짜 진짜 중요한 거야. 사실 왜 중요하냐면 이 위에 두 문장과 비교를 할 수 있거든요. 봐봐. The children feel hungry. 아이들이 느꼈어요. 어떻게?
배고픈.
그,
뭐라고요? 배고프게
네.
느꼈죠.
네.
뭐뭐 하게? 그럼 부사를 써야 될까요?
아니, 낚시.
안 된다는 거지. 부사를 쓰면 틀린다라는 거야. 그럼 누굴 써야 돼요? 부사가 아니면 누구?
형용사.
형용사.
옳지. 형용사를 써야 된다라는 거였죠. 다시 감각동사는 누굴 쓰는 거다?
형용사.
형용사를 주격 보어 자리에 쓰는 거다라는 게 엄청 중요한 건데 사실 더 중요한 이제 숨은 이유가 있어, 얘들아. 뭐 같아서 형용사를 쓰긴 쓴 건데 이 자리에 그러면 이런 게 궁금해하지, 얘들아. 선생님 주격 보어 자리에 명사, 형용사 된다면서요? 여기는 왜 형용사만 돼요? 이런 게 궁금해하지.
이해했어요? 선생님이 질문을.
네.
봐봐. 명사, 형용사가 주격 보어 자리에 오는 거다. 이게 이 형식이다 라고 배웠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감각동사라고 하는 것은 이런 아이들인 건데, 감각을 사용한 동사들인 건데, 얘네들은 누구만? 형용사만 쓸 수 있는 거야. 이건 문법에서 정해진 거예요. 물론 명사를 쓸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것도 알아야 돼, 우리는. 다시 써보자고요. 감각동사 형용사를 쓰지만 만약에 감각동사 뒤에다가 내가 명사를 쓰고 싶어. 그럼 잊지 말고 얘를 꼭 써야 돼. 전치사 like 쓰면 명사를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전치사 like의 뜻은요. 좋아하다 이러면 안 돼. 그건 동사죠. 뭐뭐처럼.
처럼.
그치.
Like만 돼요?
Like. 그치. Like. 예를 들어서 예문으로 한번 써볼게요. 근데 우리들이 충분히 들어보신 걸 거예요. 자, 애기가 너무 예뻐. 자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천사 같아. 우리 이런 얘기 하죠.
네.
이게 이제 직역을 하면 천사처럼 보인다죠.
네.
써볼게. The baby looks 라고 쓰겠죠. 애기가 보여.
네.
어때 보여?
Looks like
천사처럼.
Look like
angel.
그치?
angel.
Like. 우리 배웠잖아요. 그냥 angel 아니지. An angel. 관사 배웠잖아요. 그죠? 포인트는 뭐다? 지금처럼 이거 분명 감각 동사잖아요. 근데 여기에 내가 천사라는 말을 꼭 하고 싶다고요. 천사라는 이 명사를 꼭 쓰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전치사 like를 쓴다가 되는 거죠. 정확하게 문장 성분을 선생님이 빼본다면 원래는 뿅뿅 빠지긴 하겠죠. 이해됐어요? 일형식으로 남는 거예요, 그때는. 자, 어쨌든 시작해보자고요. 우리말 의미가 같도록 예쁘게 해보래요. 돌아가면서 하죠. 준이부터 이렇게 돌아가자. 응, I got.
Tired.
너무 피곤했대. 응.
Too tired?
옳지? 그대로 쓰는 거잖아요. Too tired 쓰고 난 다음에 몇 형식?
이형식?
옳지. 표시해볼까요, 아이들? 이거 했었어야 돼요. 내가 시키지 않아도. I got. 뜻이 뭐야? 뭐뭐 해지다 라는 뜻이죠. I got. 내가 어때졌다? 같으니까 보어. 피곤해졌다. Tired의 원래 뜻은 뭐지, 얘들아?
피곤한.
피곤한.
피곤한. 그쵸? 근데 피곤해졌다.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 상호 number 2. 문장 읽어요. The train leaves
Train left 7.
at 7. At 7. 쓰셨죠? 아이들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에 딸려.
그치. At 7 날렸죠. 왜? 전치사부터 명사까지니까. 정답은? 옳지. Number 3. John is 세린.
A nice boy. 정답은?
이형식.
세인이가 해야지. 응.
아, 아, 그럼
이 형식인 거죠. 다시 주어, 그 다음 동사, 여기다 뭐라고 써야 돼요?
SC.
응. 같아 틀려?
아, 달라요.
네.
다시.
같아요.
응, 같은 거야. <laughs> 응.
SC.
이해됐어요? 응, 주어랑 똑같으니까 보어는 얘들아 보충하는 단어 줄임말이죠.
네.
주어랑 똑같은 걸 주격 보어예요. 그래서 영어 약자로는 SC요. 그 다음 Rurin
Roden walked,
waited
waited in the park.
in the park. 뺄 거 있나요?
In the, 안, 네.
In the park.
그 전치사부터 다시 전치사부터 명사까지 몇 형식?
저 부산이죠. 명사, 명사까지. 일형식.
다시 주어 동사 표시했죠?
네.
1형식. 이 표시 전부 해놓으세요. 그 다음에 she studies 볼펜으로 하고 있죠?
네.
그녀는 공부한다. 그 다음
She studies very hard.
very hard. 그쵸? 뺄 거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다시 very 뜻이 뭐야?
매우,
네.
hard의 뜻은요?
아, 열심히 빼야죠.
빼요 말아요? 몇 형식?
일형식.
일형식.
1형식. 빼야지 1형식 되지. 그 다음에 아래 볼게요. 공기에서 신선한 향이 난대요. The air
네.
네.
smells. 몇 형식?
어,
그 다음에 세린 다음 문장.
형식.
일단 비워놓을게. 좀 이따 물어볼게. Felt 몇 형식? 생각해보세요. 표시하세요. 빠르게. 한번 몇 형, 정답은?
sounded. 아, 이거? Looks.
몇 형식?
이거요? 이거는 이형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치. 그 다음에 쭈니.
That sounded tired on the phone.
몇 형식?
이형식.
그 다음에 5번이요. Taste. Taste. 읽어야지. Taste. 몇 형식?
이형식, 이형식,
그럼 다시 상우 1번 몇 형식?
이형식.
우리는 응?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칠판 봐봐, 아이들. 공기랑 신선한이랑 같아 틀려?
같아요.
같아요.
응, 신선한 냄새가 난 거잖아요. 같죠? 같으면 뭐? 보어. 그 중에서도 주격 보어.
S.
다시 에바가 느꼈어요. 어떻게?
피곤하게.
피곤하게. 누가 피곤해? 에바가.
에바.
같으면?
주격보.
주격 보어. 이건 뺐어야지, 아이들.
네.
그 다음 소년이 보여요. 어때 보여요?
아니, 아니, 실망스럽게.
실망스러워. 실망.
같은 거죠?
네.
같으면?
주격보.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아빠가 들렸어요. 어떻게?
졸, 아, 피곤하게.
너무 피곤하게.
오케이. 같으면?
주격보.
주격 보어. 표시할 수 있어요?
네.
네.
빠르게 표시하세요. On the phone은
빼야 돼요.
전치사부터
명사까지.
명사까지.
선생님처럼 색깔 돌려서 할 수 있지, 아이들. 그 다음 this spaghetti taste 맛이 나요? 어떤 맛? 아니, 아니.
이상한.
맛이 이상하다 하면서 funny가 들어온 거죠. 웃긴 맛이 난다 하니까 어떻게 웃기겠어요? 맛이 이상하다라는 거죠. 여기다 써, 아이들. 이거 strange로 돌려. strange. 다음 거 가죠. 자, 근데 사실 얘들아, 아까 이 문제요. 이거 굳이 같냐 틀리냐를 안 따졌어도 무조건 이 형식이었어. 이유가 뭘까?
감각동사니까.
그치. 여기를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얘네가 전부 다 감각동사죠. 그러니까 굳이 몇 형식인지 안 봐도 되지.
네. 감각동사는 다 이형식이.
응. 이 형식 문장에서 쓰이는 대표 동사가 감각동사니까요. 표시를 했는가?
네.
선생님 돌아다닌다. 그 다음에 A의 1번서부터 누구 차례지? 세린이. 응. Friend의 품사가 뭐예요?
명사.
명,
어,
Friend가 친구죠. 그러면 이건 명사라고 하는 거죠. 근데 looked가 무슨 동사? 무슨 동사? 여기 보세요. 읽어보죠. Feel, look,
Look, smell,
1, 6,
smell, sound,
sound, taste.
8,
taste. 무슨 동사?
감각동사.
감각동사.
얘는 누가 온다?
형용사.
형용사. 명사를 쓰고 싶으면 전치사 like를 쓴다. 배운 거죠.
네.
Look 무슨 동사?
감각동사.
감각동사. 뒤에 누가 온다? 형용사가 온다. 그럼 friend를 형용사로 돌리시면요? Friendly 였었죠. 뜻은 친근한이었고요. 그 다음 2번.
I got nervous.
Nervous죠. Nervously는 얘들아 품사가 뭐예요?
부사.
그치, 부사죠. 그러니까 얘를 형용사로 돌린 거죠. 형용사 부사 배웠을 때 했죠, 우리? 형용사에 ly를 더하면 부사였잖아요.
네.
뜻은? 뜻은?
이거 그 불안한.
불안한, 초조한이죠. 전치사구문 빼시고. 필기 넣었어? 그 다음 3번.
Sweet.
Sweet의 품사는?
형용사.
옳지.
아니네.
4번이요. 쓴 걸 읽어.
어, 맞아. 아니요.
다시 보세요. 사운드 무슨 동사?
감각,
감각동사.
뒤에 누가 온다?
형용사,
형용사.
얘는 뭔데?
부사.
그,
ly니까 부사잖아.
네.
이걸 얼마나 더 설명해야 돼? 어떻게 설명을 더 할 수 있니? 형용사에다 ly 더하면 부사요. 써보세요.
그냥
Nervous, 그럼 nervously. 여기다 excited. 그러니까 excitedly.
Excited.
뜻 쓰세요. 얘는 정답이 great였겠지. Ly를 떼면 되겠죠. Great 쓴 다음에 greatly가 됐었겠지. 각각의 뜻 쓰세요. 6번은요, 얘들아.
Love.
3번.
명사니까
6번의 정답은요?
이거 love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lovely 아니에요?
다시 봐봐요. 여기 봐봐. 얘들아, 색깔 돌려서 명사에다가 ly 더하면 뭐가 된다?
부사.
다시 명사에다 ly 더하면
아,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였던 거잖아.
아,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돼. 그러니까 friend에다가 ly를 더하면
형용사.
형용사 friendly였었던 거지.
형용사.
네.
그 여기 나온 love에다가 ly를 더하면 lovely고 형용사가 됐었겠지.
Love.
준이야 여기 있어. 명사 것도 필기하시고 각각의 뜻 쓰라고 공간만 걸었잖아. 이쪽은 왜 채점이 안 들어갔어? 채점이 어디 있어? 응. 왜? 내가 아까부터 볼펜 들려고 그랬잖아. 맞은 게 누구고 틀린 게 누구야? 표시. 맞고 틀리고. 그다음에 여기는 뜻을 왜 안 썼어? 지금 nervous는 써있잖아. nervous가 뜻이 뭐야?
초조함, 불안.
초조한. 여기다 ly 쓰면 안 되지. 썼잖아. 그럼 여기 왜 안 써? 뜻 쓰라고 지금 비워놨잖아. 그 다음에 friendly 썼고 lovely는 어디 갔어? love만 있잖아요. 뜻 어디 갔어? 여기는 썼는데 여기는 못 써. 기다려봐.
선생님,
응. 공부해, 공부.
신경 쓰.
자, 이어서 하죠. 응. 자, 우리는 뜻 알려드려요. nervous는 초조한이고, 그럼 얘는?
초조하게,
초조하게,
excited는
신난,
신나,
신나는, 신난. 그럼 얘는?
신나게,
신나게, 멋진.
그 다음에 great은 멋진, 뭐 대단한, 훌륭한이죠.
네,
원하는 거 쓰시면 됩니다. 얘 정답은 그러니까 lovely였던 거죠.
네.
오케이. 체크들 잘 해놓으시고. 우리는 정오에 도착했다.
누구 차례?
준이부터. 응.
We arrived at noon.
응. Arrived at noon.
And
그 다음 number 2. The music sounded sad. 그 다음 세연아. 응.
보자. Set.
Set.
서쪽에서 In the west.
서쪽이니까 west.
그 다음에 우리가 챔피언이다.
We are the champion.
We are the champions. 까지.
Champions.
응. 그 다음에 number 5.
The sun rises in the east.
Rises
Rises in the east.
In the east. In the east.
In the east.
그 다음 Mr. Pierce. 아, 몇 번째야? <laughs> 네 명밖에 없잖아, 우리.
이렇게.
The sun 했고, Peters, Mr. Peters. 응. Looks. 그 다음에 thoughtful. 그럼 thoughtful의 뜻이 뭘까요?
신중한.
옳지. 신중하게야, 신중한이야?
신중한.
품사는?
형용사.
옳지. 그 다음에 the apple.
아니. The apple.
되었다가 뭐예요, 이 중에서?
잠깐만.
보기에서 찾아 쓰는 거잖아, 재민아. 뭐가 어렵니? 여기서. 되었다.
5번 뭐.
5번 lies in the
Became. 그 다음에 올바른. Red. 그쵸? Became red. 형식 좀 쓰죠. 1번에. 전부 다 짝 쓰세요. 자, number 1 읽어보자. The bread smells good. The bread smells good. She was great in her performance. She was great in her performance. The bananas look ripe. The bananas look not ripe. 그 다음 the seawater tasted salty. The seawater tasted salty. The fireworks look amazing. Fireworks look amazing. Her story sounded quite scary. Her story sounded quite scary. This blanket feels smooth. This blanket feels smooth. 거꾸로 이제 읽어보도록 하죠.
The bread smells good.
응.
She was brave in her
Performance.
Performance.
Right.
The sea water tasted salty.
Number 5.
The firework looks amazing.
Fireworks look amazing. 썼잖아, 책에. 응. 6번 답 썼잖아.
네.
응. Her.
그 다음에
어떻게 읽냐고, 진짜로? 야, 이거 네가 아는 거야. 빨리 읽어봐.
아수.
응. 응. Her story sounded
Sounded
quite
quite scary.
scary. Then 나 못 들었어. Smooth, smooth, 그쵸? 까지 하셨죠? 오른쪽 상황에 맞게 골라서 문장을 완성하래요. Snowman melt. Snowman melt.
Snowman melt in the sun.
She sings.
She sings very well.
Number 3. He came home by bicycle. The shop closes at 10 p.m. 아래 하죠. You. Number 1. You.
You sound happy.
You sound happy.
It
Sound죠. You sound happy. 2번은요.
tastes
Taste. It tastes awful.
awful.
그치? 얘들아 써봐. Awful. 끔찍한 이란 뜻이에요. Number 3. You. You. You look surprised. 이거겠지? 너가 어때 보인다?
몰라 보인다.
몰라 보인다.
놀라 보인다. 그쵸? You look surprised. 그 다음에 number 4. They. They. 4번 그림 보고 맞추는 거죠? They smell nice. 잘했어요. 그 다음에 number 5.
I feel sick.
I feel sick. 잘했어요. 뒤에 3, 4형식 나왔는데 끊어가야 되겠어요. 관련된 문제 일단 푸는 거 과제 드릴게요. 과제표 끊.